안녕하세요. 오늘의 셀럽 연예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그룹 2PM 황찬성이 깜짝 결혼 발표와 2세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황찬성은 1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필 편지를 통해 오랫동안 교제해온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긴 시간 불안정한 내 마음의 안식처이자 무엇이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그리고 연인이 됐다라며 군 전역 후 이 사람과 결혼을 준비하고 계획하던 중 예상보다 빠르게 새 생명의 축복이 내렸고 이르면 내년 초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황찬성은 15년간 함께한 JYP 엔터테인먼트와 오는 1월 계약 만료를 앞둔 소식도 알렸습니다. 그는 삶을 동반할 새로운 가족이 생김과 더불어 내 길을 스스로 개척해보고자 회사와 충분한 의논을 거쳤고 재계약은 하지 않는 것으로 협의했다. 무엇보다 내 미래를 우선으로 두고 함께 소통의 결정을 내렸고 회사도 흔쾌히 밝은 앞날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해주기로 했다. 나의 뿌리이자 오랜 친구 같은 회사와는 언제나 서로 발전을 응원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찬성의 계약 만료에 따라 2PM 멤버 전원의 재계약 여부에도 관심이 쏠렸습니다. JYP 측은 멤버별로 계약 기간이 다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2PM은 2015년 JYP와 3년 재계약을 체결했고 이후 2018년 택연은 소지섭 소속사와 전속 계약을 맺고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택연을 제외한 멤버 5명은 JYP와 두 번째 재계약을 맺은 가운데 찬성이 먼저 계약을 만료하는 것으로 알렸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겟잇뷰티가 오늘 16일 유튜브 tvN 디스튜디오에서 첫 공개됩니다. 겟잇뷰티가 새 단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구를 생각하는 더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보이는 코너들로 친환경 뷰티 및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를 중심으로 새로운 뷰티의 패러다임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MC로 산다라박과 김민주가 출연을 확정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산다라박은 지난 2017년 겟잇뷰티 MC로 활약한 바 있습니다. 두 사람은 겟잇뷰티 토크 플러스와 겟잇뷰티 클린을 맡아 진행할 예정입니다. 겟잇뷰티 토크 플러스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게스트와 함께 뷰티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찾아보는 코너로 각 회차별로 주제에 따른 전문가와 함께 진행됩니다. 겟잇뷰티 클린에서는 친환경 뷰티 브랜드를 소개하고 직접 제품력을 검증하여 명예의 전당에 올릴 제품을 선정하는 코너입니다.
착한 성분 동물 보호, 패키지 등 친환경 뷰티의 조건을 충족하는 다양한 뷰티 브랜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겟잇뷰티 토크 플러스와 겟잇뷰티 클린은 오늘 오후 7시 첫 공개를 시작으로 23일 목요일까지 유튜브 TVN 디스튜디오에서 매주 화, 목요일 동시 공개됩니다. 이후 28일 화요일부터는 겟잇뷰티 토크 플러스는 매주 화요일에, 겟잇뷰티 클린은 매주 목요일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셀럽연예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